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황 차장님, 오늘 무엇이 준비되어 있나요?
네, 오늘은 하이파이로즈의 최신 신상품입니다. RS130 트랜스포트입니다. 제대로 된 소개나 그리고 리뷰에 대한 것은 다음 리뷰 영상에서 좀 살펴보도록 하고요. 오늘은 RS130 트랜스포트에 대한 unboxing으로 패킹과 그리고 구성품을 간단히 살펴보는 영상으로 찾아뵈었습니다.
하이파이로즈에서 transport가 나온다는 얘기는 들었는데 이게 벌써 AV플라자에 입고가 됐네요.
네, 우선은 샘플로 입고가 됐고요. 이번 unboxing을 하면서 뭐 기존에 새로 제대로 출시가 되면은 뭐 구성품이나 박스의 모양이나 이런 거는 좀 다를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며, 그리고 unboxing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이엔드 매니아를 위해서 만든 출시한 transport잖아요.
네.
뭐 기능은 제가 알기로는 기존 하이파이 로즈하고 동일한데 뭐 개봉하시면서 하시죠. 얘기하시죠.
네.
천천히.
알겠습니다. 개봉해 보겠습니다.
정식 출시 제품이 아니라 boxing에 아무것도 없네요.
그렇게, 네. <laughs>
<laughs> 일단 샘플이란 건 저희도 알고 있어서
예. 우선 블루투스 수신기, 리모컨.
뭐 각종 액세서리가 들어있고요.
네. 우선 본품 꺼내 보겠습니다.
사이즈는 기존의 150B랑 거의 동일하죠?
동일합니다. 와. 이야.
150B보다 훨씬 고급스럽네요. 마감도 그렇고.
예. 이게 그 스와로브스키 그건가요?
<laughs> 그렇네요.
<laughs>
훨씬 마감이 훨씬 훨씬 고급스럽습니다.
엄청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위에도 뭐 전에 한번 봤을 때는 위에 그냥 로고 박아놓은 줄 알았는데 로고가 아니라 지금 보니까는 발열 때문에 만든 통풍구를 여기다가 위에 로고 형태로 해가지고 위에다가 해놨네요.
네. 네.
뒷면 잠깐 보여주실 수 있어요?
예.
좌측부터 보면 뭐 전원 입력이야도 뭐 당연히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접지 단자, 그 다음에 coaxial output, HDMI ARC output, 그 다음에 AES/EBU, 뭐 dual이 아닌 게 약간 아쉽지만은 싱글 AES/EBU 달려 있고요.
네. 네.
Optical output. 그리고 여기 재밌네요. 여기 보면은 master clock 입력이 가능한데 75옴짜리, 50옴짜리 동시에 어떤 거 가지 clock에 따라서 사실은 임피던스가 있으니까 그걸 아예 두 개 다 입력하실 수 있게 50옴, 75옴이 같이 달려 있습니다.
네.
전에 제가 오디오쇼 때 그때 그 엔지니어 샘플을 잠깐 본 적이 있었는데 그때 봤을 때만 해도 사실 clock 단자가 하나였거든요.
네. 네.
그래서 50옴인지 70옴인지 그때 물어봤는데 뭐 추후에 완성품이 완성되면 알려준다고 했는데 지금 보니까 아예 그냥 50옴하고 70옴을 두 개 다 넣어서 뭐 에소테릭 쓰시는 분이든 뭐 DCS 쓰시는 분이든 아니면 뭐 CH 쓰시는 분이든 어떤 clock을 연결해도 다 연결 가능하도록 50옴, 70옴이 다 같이 있고, USB 지원하는 거는 보니까 오디오 USB, 오디오 USB는 DAC, 외부 DAC들 연결할 때 쓰는 거겠죠.
아, 네. 두 개 다 넣어버렸네. <laughs> 네. 네.
그 다음에 USB 3.0이 두 개 지원하네요.
네.
이걸로 하이파이로즈에서 나온 뭐 CD transport가 됐던 외장 하드가 됐던 외장 USB 기기하고 연결해가지고 재생이나 뭐 컨트롤 뭐 이런 게 가능할 것 같고, 특이한 게 있는데 USB 3.0 fiber라고 써져 있는 게 있고, 보면은 이더넷 SFP라고 써져 있는 게 있는데, 요게 보면은 USB 3.0 광 입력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기존의 그 동선 케이블이 아니라 광 섬유를 이용한 USB 3.0 입력하고 그 다음에 광 이더넷 입력이 지원하는데, 광 이더넷이나 아니면 광 USB 3.0을 쓰면은 노이즈 부분에서 확실히 이득이 있고 소리도 훨씬 좋아지겠죠.
네. 네.
근데 사실은 일반적인 가정에서 뭐 광 이더넷을 사용할 일은 그렇게 많지는 않기 때문에 RJ45 타입으로 해가지고 연결할 수 있게 단자는 제공하고 있고, 필요에 따라서 만약에 광 타입을 원하신다고 하시면은 SFP 타입의 아답터를 장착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 요거를 이런 식으로 딱 연결하면은 일반적인 랜선 사용하는 RJ45 타입으로 연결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외관은 뭐 기존의 150B에 비해서 월등히 좋네요.
네.
마감도, 상판도 보면 상판도 워낙 이쁘게 잘 만들어 놔가지고, 헤어라인도 워낙 잘 돼 있고, 바닥면만 한번 보여주실래요?
네. 네. 네.
예, 바닥에 보면 여기가 아마 SSD 넣어가지고, 여기다 저장해가지고 쓸 수 있는, 슬롯이 밑에 있네요.
네.
여기다가 하드나 아니면 SSD 장착해서 음악 저장하거나 ripping해서 사용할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본격적으로 한번 연결할 건데 에소테릭 CDP 하고 에소테릭 마스터 clock하고 연결해서 한번 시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